내가 이 충격적인 비밀을 발견한 것은 어느 조용한 봄날 저녁이었다. 헉, 이럴 수가. 이 모든 것이, 이 모든 것이 창신리빙 제품이었다니. 이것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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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. 우리는 이 감각적이고 아름다우면서도 참신한 아이디어와 유용한 기능이 가득 찬 이 제품을 만드는 바로 그 회사에 대해 연구해보기로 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창업, 라이프스타일 트렌드를 선도해온 생활수납용품 전문 제조기업 창신리빙. 공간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편리한 아이디어가 가득 담긴 창신리빙의 제품들을 철저히 연구해보자. 첫 번째 실험, 수납력 테스트. 생활수납용품 전문기업의 수납력, 얼마나 많이 수납할 수 있는지 연구해보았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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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어디서 나온 거니? 와우! 어, 이런 끝을 알 수 없는 수납력의 미니멀 서랍장이라니. 어우, 역시. 수납력 인정. 두 번째 실험, 안전성 테스트. 미끄럼을 잡아주는 창신리빙의 욕실 실내화. 제대로 멀리 가서 연구해보았다. 꼭 무사히 살아 돌아오세요. 폭신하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 얼음판 위에서도 미끄러지지 않는 이 안정감. 이것이 바로 케이스랩바의 위엄.
Young One finally succeeded at sleeper test at the South Pole. Do you know K-Slipper?
창신리빙의 안전성도 인정. 세 번째 실험, 밀폐력 테스트. 목숨을 걸고 치킨으로 좀비를 유혹해봤다. 치킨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좀비의 후각도 이겨내는 이 어마무시한 밀폐성. 와우! 기능성까지 인정. 연구 결과는 놀라움 그 자체였다. 영림원소프트랩 K-System 도입을 통해 이알피와 온라인 시스템의 통합, 생산성 향상, 정확한 재고 관리, 품목별 수익성 분석이 가능한 원가 체계를 구축하였고, 모바일과 비아이를 통해 스마트워크 및 통찰력 있는 의사결정 환경을 구축하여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해온 창신리빙. 우리 일상을 쾌적하게 바꾸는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창신리빙의 제품들은 기능성, 안정성 등 모든 면에서 최고임이 밝혀졌다. 아, 이런 멋진 제품, 멋진 회사를 보았나. 사랑합니다, 창신리빙. 오늘도 고객사랑의 한길을 걷는 여기는 영림원소프트랩 고객사랑 비밀연구소.